폐지 이슈로 지원금 상한선이 풀렸고 폴더블 시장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시지원금이 얼마나 제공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질문은 진짜 많이 받거든요. 자급제, 통신사폰 어떤 게 더 유리할까? 올해는 공시지원금, 단독지원금 이 조합이 자급제보다 더 저렴할 확률이 높아요. 게다가 제휴카드나 사은품까지 합치면 실제 지출은 통신사폰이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케이티마켓처럼 고가 요금제 사용이나 부가 서비스 사용 없이 원하는 요금제를 선택하고 단독 할인을 받고 또 무료 사은품까지 제공을 해주는 곳이라면 그냥 사전예약으로 사는 게 제일 이득입니다. 플립 폴드 세븐 사전예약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KT마켓 알림 신청 다들 아시죠? 혜택도 재고도 출시일도 사전예약 순서대로 제공이 되니까 빠른 신청은 필수입니다. 댓글 고정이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간편 신청은 꼭 해주시고요. 그리고 사전예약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갤럭시 아이폰 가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KT마켓 대표번호 일오이이 육오육이로 전화 주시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올게요. 이상 케이티마켓의 써니였습니다.